자, 그럼 기차가 잘 가는지 보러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출발!
출발!
따다다. 바로 옆에, 바로 작업실 옆에 기차 레일이 있어요.
네.
아, 잠깐만요. 다음에 여기 이거 뭐라 그러죠?
네.
정밀 모형 기차도 다음에 소개해주는 시간을 좀 가져볼게요.
네.
그죠? 요 기차 한 두 개만 소개시켜줘 볼래요? 그러면?
네, 이 위에 기차 두 개 소개드릴게요.
네. 어디 가세요?
잠시만요. 여기에 이걸 전원을 켜야지 이게.
아니, 일단 오늘은 기차만 먼저 소개시켜 주세요.
네.
가는 건 다음에 보여주는 걸로 하고요.
기차는 이거는 우리나라 옛날 떼제베였는데 지금은 없어지고 더 빠른 열차가 생겼습니다.
네.
더 예쁘고.
아, 이거 프랑스에 있는 떼제베예요?
네, 거기서 수입해 온 거예요.
아, 그 수입해 온 게 아니라 이건 프랑스에 있는 거고요.
한국으로.
그죠?
네.
예. 그 뒤에 있는 거는요?
근데 지금 한국에도 있었는데 없어졌습니다.
아, 한국에, 예.
이거는 일본에 있는 지하철이에요. 이거는.
일본에 있는 지하철이요?
이름은 쇼난 신주쿠 라인인데 이 밑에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사실은.
아, 프라레일도 있어요?
네, 여기요.
아, 그 실제로 가기도 하나 봐요.
네.
네, 그러면 이거 다음에 우리 보여주는 시간을 가져보고, 자, 다시 여기로 와서,
네. 불을 일단 전원을 켜보고.
네, 전원을 꼭 끄고 오세요. 일로 와서 요거 가는 모습을 좀 보여주세요.
네, 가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출발.
하나, 둘, 셋, 출발!
이야, 속도가 좀 빠른 것 같아요. 그 밑에 기차랑 한번 비교해 볼까요?
좋아요.
자, 누가 빨리 가나 볼까요?
얘가 제일 느릴 것 같아요, 왠지.
네.
이게 제일 느리잖아요.
오늘 산 기차가 제일 빠르네요.
네.
배터리가 새 거여서 그런 건가요?
여기다 이 물 놔둔 이유는 지하철이 다닌다고 놔둔 이유입니다.
네. 아, 그게 무슨 말이에요? 잘 이해가 안 돼요.
뭐냐면요, 이 지하철이 다니잖아요, 기차랑.
네. 네.
그래서 조심하라고 이렇게 지하철을 놔둔 거예요.
아, 조심하라고요?
네.
아, 그럼. 아, 이게 지하철이에요?
네!
아, 그렇군요.
이게 지하철이에요. 재활용품으로 만들었어요.
아, <laughs> 몰랐습니다. 다시 내려주세요. 내려주세요. 안 보여요. 네. 자, 그럼 오늘 기차가 잘 가는 모습을 보면서 마무리해 볼게요.
네.
자, 오늘은 츠쿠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간다고요?
아키하바라에서 츠쿠바까지요.
네, 그러면 도쿄에 가면 꼭 한번 타보길 바래요.
네.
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요.
영상이 재미없었으면 싫어요.
싫어요.
자, 다음 시간까지 안녕.
네. 안녕. 아직요. 하나 설명드릴게요.
왜요? 뭘 또 설명해야 되죠?
네. 츠쿠바가 원래 일본 지하철이에요.
네. 네, 일본 지하철이잖아요.
근데 1호선이랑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거의.
아, 약간 맞아요. 1호선이랑 좀 비슷하게 생겨서 아빠가 마트에서 얼른 집어온 거예요.
네. 네.
네. 그럼 이제 마무리 할까요?
네.
안녕.
안녕.